자, 안녕하십니까. 디제이 심통입니다. 예. 오늘 점심 먹을 것은 어, 집에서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안성탕면 세 봉지고요. 최대한 여러분과 소통을 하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사하신 분들, 아, 꼬니님 추천 고맙습니다.
꼬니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돈이 최고님 반갑습니다. 돈이 최고님 추천 눌러주십시오. 이게 일단은 근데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이씨, 비율을 잘 못 맞추겠어. 비율을 잘 못 맞추겠어요. 아, 예. 일단은 면이, 아유, 돈이 최고님 추천 고맙습니다.
돈이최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남야탑을 관세음보살 고맙습니다. 이게 라면이 퍼지면 맛없어요. 짜고. 그래서 최대한 이게 애인이 생기셔서 애인 없습니다. 아, 애인이 없습니다. 애인이 없으니까 라면 먹고 있죠. 어저께 저녁에 술 한잔 먹고 속이 안 좋아서 좀 속풀이 좀 하려고 합니다. 국물로. 아, 아 근데 진짜, 아, 왜, 아, 또 왜 그래요? 근데 라면도 한 번씩 먹으면 맛있어요. 너무 뜨거워. 음, 네. 맛있습니다. 아, 맛있는데. 저는 절대 안 울립니다. 울지 않습니다. 남, 쌍 남자는 울지 않는다.
여정 칠천팔백구십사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장님 추천 고맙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남해부탑을 관세음보살. 네, 저는 다 합니다. 애인이 끊어준 라면은 언제 먹어요? 그거는 여자친구가 생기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칠팔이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한번만 해주십시오. 글 말하면 울어요. 아, 절대 안 울어요.
아, 살아있는 라면. 아, 아 근데 맛있다 라면 여러분들. 한 입만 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끝까지 보면 알겠습니다. 아, 국물까지 드신다. 국물. 아, 아, 음. 김치가 어디 김치냐면 전라도 김치입니다. 아, 아, 좋다. 아니 왜, 왜 우십니까? 괜히 사람 민망하게. 자바라님 반갑습니다.
자바라, 자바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따 자바라님 추천 고맙습니다. 즐겨찾기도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아니 밥이 없어요. 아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응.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저녁에 먹방 하려고 시장통에 시장 좀 보러 가려고요. 음, 삼겹살하고 어묵 좀 사러 가려고요.
돌맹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돌맹님 추천 고맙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니가또? 네, 고맙습니다. 혜리 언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어, 모르겠습니다. 그, 술 먹고 나서 라면 드시는 분도 있고, 뭐 시원한 거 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라면입니다.
해리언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는 돌맹님, 저는 경운기 타고 다녀요. 경운기. 저는 능력이 없어서 경운기 타고 다닙니다. 경운기가 작죠? 부스터 달렸습니다. 부스터. 부스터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엔진 개조하려고 터보 다는 거요. 예. 음. 푸푸님 반갑습니다. 질라, 질라 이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눌러주시고요.
릴라이조님 추천 감사합니다.
질라 이조님, 질라 이조님 추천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물, 국물, 물이 적었으면 짜봤을 거예요. 짜봐. 안성탕면입니다. 저 위에. 자, 저를 보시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메뉴 나와 있습니다. 아니, 그냥 저는 신라면 싫어합니다. 신라면 비싸잖아요. 그리고 저는 저는 안성, 안성탕면이 좋아요. 안성탕면. 사람마다 다 틀려요. 너구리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진라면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성탕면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다 여러 가지가 다 있죠. 근데 참, 아, 나가 돈이 없을 때, 아, 라면이 먹고 싶을 때, 아, 뭘 사 먹어야 되지? 음, 제일 싼 거, 진라면. 아, 진라면이 제일 싸다고요. 공육삼삼 님 반갑습니다. 추천 눌러주시고요. 아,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아, 아, 아. 아. 유현진의, 유현진의 진라면 안 먹는데요. 유현진 아니에요? 유가 아니고 유. 예. 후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음, 나는 모르겠어. 아니, 나는, 네, 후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후야님 식사는 하셨어요? 점심? 드셨어요? 네. 이게 국물이 덥다. 더워. 진짜 덥다. 아. 네. 늦게 먹습니다. 이거 먹고 소화도 시킬 겸 운동 가가지고 운동하면서 시장통에 삼겹살하고 상추 좀 사갖고 오려고요. 음.
류현진 선수는 진라면만 먹는데요. 당연히 그게 협찬, 협찬이나 그, 시, 그 광고 나가니까 그렇게 먹겠죠. 음. 어차피 님, 님, 님도, 볼맹님도, 볼맹님도, 음, 김치를 음, 협찬 받고 광고를 나가요. 그럼 그 김치만 먹어야죠. 자, 집에서 몰래 먹으면 다른 것도 먹을 수 있겠지만. 가라, 까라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빠이빠이님, 빠이빠이요. 아니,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예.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저 돈으로 사 먹겠습니다. 그냥 저 인생은 생방송에 방송 저 전라도 김치 좋아. 아, 아니 방송 왜 쉬었냐고요? 예. 빚이 한 십억 돼가지고 오 년 동안 갚으니라고. 예.
인생은 생방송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인생 생방송님 추천, 추천, 추천 고맙습니다.
비읍 이 비읍 이 비읍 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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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추천 고맙습니다. 음, 저분은 닉네임이 좋다. 그냥 추천하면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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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씨발. 아, 죄송합니다. 아, 비읍, 비읍인데, 아, 죄송합니다. 계속 비읍, 비읍 한 게 씨발 이렇게 나오네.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욕하는 게 아니고 비읍, 비읍, 비읍 하다가 계속, 계속 그렇게 나왔어요. 아, 아, 근데 라면 맛있다. 라면 맛있어요. 진짜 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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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라면. 아, 그리고 회장님은 식사, 점심 식사 하셨나요? 드신 것 같기도 하고, 안 드신 것 같기도 하고. 아침에 뭐 방송에 안 보이시던데? 어디 바-, 방송에 안 보이시던데? 아, 열두 시에 뭐 드셨어요? 밥 드셨겠지.
음. 아니면 흰 밥에 고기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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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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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먹잖아, 라면. 아, 아, 됐다. 뭐야? 없어? 아니, 제가 갑자기 그 말이 더듬어져가지고 송화는 아니고요. 음. 말이 좀 어벙버하네요, 이제. 아, 오, 아, 이거 또 계란을 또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아, 맛있다. 라면 맛있는 것 같아. 음, 계란이 있어, 계란. 계란인 것 같아. 음. 아, 아, 맛있다. 아. 다른 의리단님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아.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한번 해주세요. 매일 밤 여덟 시 예, 먹방합니다. 아직 스먹할 때 젓가락이 스킬이 남아있네. 아, 그거 어떻게 하세요? 아닌데 그냥 이렇게 그냥 아니 일반 사람들 보면 그냥 라면 먹을 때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예 청주 통지규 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아, 맛있다. 예, 말씀하십시오. 청주 통지구 아, 규 한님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본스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요, 쩝쩝 가는 거 없어요. 음. 그럼 제가 이렇게 해야 될까요?
널 청주통찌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청주 기아님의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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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고맙습니다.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조심스럽게 먹어야 됩니까? 아, 그럼 저는 이렇게 막 많이 못 먹어요. 조금씩 먹을게요. 그럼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저희 입이 짧아서 음. 이렇게 먹어야 돼요? 조용히 먹어야 돼요? 나 같으면 원래 사람이 밥을 먹다 보면 짭짤 소리 내고 음, 음, 이런 것이지. 파 심통이 저 원래 쩝쩝 쩝쩝 대고 드십니까? 아니요. 봐보세요. 국물 먹을 때도 봐 이렇게 소리 나잖아요. 쩝쩝 안 낼 수가 없다니까요. 쩝쩝 안 낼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불편하게. 그리고 일일이 설명을 예, 음식란 게 밥 먹으면서 저희 할머니는 쩝쩝대면 가마솥으로 머리 깨 계셨는데, 음, 할머, 저희 할머니는 쩝쩝대면 가마솥으로 머리를, 음, 가마솥으로. 음. 음. 내가 볼 때는 저 청주님이, 청주 통지 규환님이 자꾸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 게 내가 벙어리 주거나 강태식 것 같아서. 봐봐 또. 아, 꽃 같은 마음 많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이걸 먹으면 이렇게 조심, 조심스럽게 먹어야 돼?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이렇게. 요즘 애들 학원에서 쩝쩝대면 혼내더라고요. 예. 하, 쩝쩝, 쩝쩝. 잠깐만요. 그럼 쩝쩝 만들게요. 아, 잠깐만요.
인생의 달콤함님 추천 감사합니다.
됐죠? 쩝쩝 안 됐습니다. 어, 배불러.
아, 먹방에서 쩝쩝도 못하고 쩝쩝대면 뭐라 했었고. 아, 진짜. 아, 눈물 날라 하네. 아, 뜨발. 아,
사르리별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씨, 씨. <laughs> 아, 그럼 제가 그럼 괜히 국물 오늘 잘 됐잖아요. 어, 음소거 하면 되지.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아, 나 씨, 머리통이, 아, 저 가마솥으로 맞을 머리인가 봐요. 아, 내가 그럼 바보짓거리 했네? 아, 그렇지. 내가 쩝쩝대면 그 사람이 소리를 줄이면 되는 것이고, 보기 싫으면 분리를 시키면 되고, 되는 것이고, 하고 다시 풀어놓으면 되는 것이고. 아, 생뚱 맞네? 생뚱 맞아. 아무튼 오늘 점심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밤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에 먹방은, 생방은 여덟 시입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디제이 심통이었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떨리네. 우었다, 떨리네.